안녕하세요. B급TV의 브루스입니다. 촬영할 때 조명 많이 쓰잖아요. 지금도 이렇게 조명 하나 켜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조명은 왜 이런 게 없지? 카메라나 이런 짐벌이나 이런 영상 장비들이 과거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휴대화가 됐죠. 그런데 왜 조명은 그런 게 별로 없지? 물론 이런 작은 LED 조명들이 많은데 이거는 뭐 보조적으로만 잠깐 쓰는 거지 메인으로 쓰기에는 부족하거든요. 이 MOLUS X100을 보고 아 그래, 이런 걸 찾았었어 라는 생각을 했어요. 메인으로서도 손색 없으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조명. 배터리를 사용하는 조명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관건은 정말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부피나 무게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광량이나 배터리 지속시간이 쓸만한가였죠. 이 MOLUS X100이 조명의 혁신이라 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이 X100을 메인 조명으로 한번 설치해 놓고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 이 X100을 메인 조명으로 바꿨습니다. 지금 굉장히 밝죠? 밝은데 1% 밝게요. 가장 광량을 줄인 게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메인 조명으로 하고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MOLUS X100을 혁신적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유, 일단 뭐니뭐니 해도 휴대성이죠. 이 X100은 정말로 야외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조명이라는 점이에요. 뭐 맘만 먹으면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조명들은 많죠. 하지만 보통 가지고 다니는 가방 안에 휴대할 수 있는 크기면서 100W라는 광량을 보여주는 이런 조명은 거의 없죠. 정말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갑니다. 지금 이 컴팩트한 가방에도 그냥 옆주머니에 쓱 넣으면 돼요. 과도한 보호장치도 없어서 더 컴팩트해요. 이런 조명각도 따로 다 분리가 되니까요. 둘째는 광량. 그러면서도 광량이 세다는 건 이 X100이 다른 휴대용 LED와 큰 차이를 보여주는 부분이죠. 100W의 세기, 보통 이런 휴대용 LED를 최대한 밝게 한 게 이 X100을 1% 밝기로, 정말 1%로 최소한으로 켠 것만 못해요. 그만큼 밝다는 겁니다. 저는 쓰면서 오히려 이게 더 약하게 들어오는 레벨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할 정도였어요. 1%만 해도 세더라고요. 그 말은 반대로 아주 밝아야 하는 메인 조명으로도 쓸 수 있다는 점이죠. 기본 광량이 세다 보니까 사용시간도 생각보다 걱정이 덜했어요. 이게 100% 최대 밝기로 사용하면 30분 사용하는 용량인데 실제로 사용할 때는 저는 15% 이상 밝기로 할 일이 거의 없어서 이래저래 2시간 정도 촬영 작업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셋째는 편리함이에요. X100은 여러 면에서 쓰기 편하다는 생각을 가져다 줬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지고 다니다가 배터리만 연결해도 바로 쓸 수 있는 기본 상태가 됩니다. 똑바로 세워둘 수 있으니까 다른 액세서리 하나 없이도 바로 쓸 수 있어요. 배터리 때문에 잘 서거든요, 이게. 그리고 일반 삼각대 마운트가 있어서 삼각대를 쉽게 연결할 수 있고, 그것도 배터리를 연결했을 때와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 무게 중심에 따라 체결할 수 있게 두 군데 삼각대 마운트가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뿐만 아니라 집에서 쓸 때는 유선 전원 연결해서도 쓸 수 있고요. DC 어댑터나 C타입 PD 충전기 다 사용 가능합니다.
재밌는 건 이 배터리가 휴대폰도 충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C타입 단자를 통해서 배터리를 충전할 수도 있지만 다른 기기, 휴대폰 같은 거 충전시키는 역할도 해요. 그리고 조작이 편하다는 거. 여기 두 개의 노브, 색 온도와 밝기를 조절하는 노브가 매우 직관적이라서 좋았어요. 돌려서 세부 조절도 되고 누르면 프리셋된 값으로 바로바로 이동합니다. 스마트폰 앱에 연결도 되고 거기서 더 세부적인 기능들이 있지만 그렇게 안 해도 충분히 편하더라고요. 물론 스마트폰 앱을 쓰면 원격에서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편하긴 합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호환성도 좋았어요. 지윤텍만의 ZY mount 액세서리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런 soft dome diffusion도 컴팩트해서 좋고, 조명에서 가장 흔한 마운트가 Bowens mount인데 이 Bowens mount 어댑터도 있어서 액세서리들을 널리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자, 네 번째는 디자인이었어요. 이 카메라처럼 좀 생겼죠. 그래서인지 처음에 볼 때부터 애정이 팍팍 생기더라고요. 아마 디자이너도 카메라에서 모티브를 따왔을 것 같은데 암튼 이런 레트로한 디자인도 한몫해요. 아날로그식 노브도 그렇고 팬과 조명이 노출된 부분들이 흡사 라디오 같은 레트로 오디오 기기를 만지고 있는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인지 만지고 있으면 기분이 좀 좋아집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어요. 이 녀석이 C타입 연결을 지원하긴 하지만 배터리를 끼운 채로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할 때 사용하면서 충전까지 되면 좋겠지만 그건 안 되더라고요. 사용은 됩니다. 근데 충전까지 동시에 되진 않아요. 이게 되면 좋을 텐데 이거 펌웨어 업데이트로 좀 되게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제법 묵직한데 생각보다 용량이 2600mAh로 약간 아쉬워요. 생김새만 보면 요즘 나오는 보조 배터리들과 비교했을 때 용량이 한 5000은 돼 보이거든요. 그런데 2600으로 그리 크진 않죠. 그렇다고 배터리가 이것보다 더 크고 무거워지는 거는 원치 않은데 이 정도 크기와 무게에서 조금 효율적으로 늘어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쓰면서 이제 좀 주의할 만한 거, 뜨거울까봐 저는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뜨겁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100W의 힘이 필요하다 보니까 일상적으로 쓰는 미니기기 충전하는 C타입 충전기로는 조명이 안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적인 미니 기기용 C타입 충전기보다는 60W 이상 되는 그런 고속 충전기나 PD 충전기 이런 걸로 연결을 해야지 조명이 들어오더라고요. 물론 그게 집에 없어도 전원 어댑터가 따로 있으니까 그걸 쓰면 됩니다. 당연히 배터리로도 충분히 조명 역할을 하고요. 항상 조명을 휴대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영상 작업을 하는 사람들에 있어서 야외든 집이든 언제 어디서나 조명을 이렇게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건 정말 큰 장점으로 다가와요. 이렇게 작은 미니 조명도 아니고 메인 조명으로도 손색이 없는 그야말로 전천후 조명인 거죠. 이 MOLUS X100은. 그런 의미에서 저한테는 조명의 혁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다가왔던 제품이었습니다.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조명, 그것만으로도 조명의 반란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어요. 네, 이상 B급TV의 브루스였습니다.